너무 눈에 띄는 거 안 좋아해. 이미 눈에 띌 요소가 너무 많잖아. 머리도 그렇고 키도 작고. 아동복 입으면 티 안 나지 않을까요? 아니 근데 달라요. 이게 키가 작은 것도 키가 작다고 진짜 애기처럼 보이는 거랑은 좀 달라.
시작은
그래도 이 차 성징이 오니까. 저도 보면은 사실 이게 조금 진짜 아동복 입으면 기괴한 게 저도 골반이 좀 있는 타입이라. 아 이게 진짜 이게 이게 뭐 섹슈얼적인 이야기가 아니라 진짜 좀 기괴해요. 입어본 건 아니지? 아니 사서 입어본 적은 없고요. 뭐 어렸을 때 입은 옷들 남은 게 들어가긴 했죠.
아야.
근데 안 어울려. 애초에 그 아무리 키가 작더라도 들어가는 거랑 어울리는 거랑은 달라서 그 안 어울림이 포인트인 거라고요? 아니 근데 그게 이제 여러분들이랑 이렇게 얘기할 때나 포인트인 거지. 그러고 있고 실제로 바깥에 나가면은 그냥 이상한 사람 일이에요. 진짜 이상해 보인다니까? 그럼 머리 뭐? 예? <laughs> 너무 당연하게 내가 아동복을 입는 걸 거라고 생각하는 거 아니에요? 나 아동복 아니면 못 입는 것도 아니고? 와 그런 사이즈가 나와? 와 나 진짜 화나서 말 안 함. 흠. 어, 개무시하네 그냥? 어? 흠.
아야.
흠. 근데 나 재밌는 거 하나 알려줄게. 옷 관련해서 재밌는 거 하나 알려줄게.
はいはい、イカスシャクンタイヤンキスピンはシャイ。はいはい、なになにキン、かくまひかぎはかめつきビートパアナけたら帰ってきた朝天中してすり飛び。